십 호 썰매장이 된 호수가. 서울로 이사간 재하가 놀러 오기로 한 날이에요. 우리 집에서 두 밤이나 자고 간대요. 엄마와 역으로 마중 나가 있는 봄미는 시계를 자꾸 바라봐요. 빵! 드디어 기차가 들어와요. 지난 봄에 이사간 재하는 키가 많이 자랐어요. 엄마 뒤로 숨은 나에게 재하가 먼저 인사를 해요.
봄미야, 안녕? 안녕?
재하와 함께 뒷산에 올라갔어요. 봄에 진달래며 개나리가 피어서 재하와 함께 뛰놀던 뒷산은 이제 지푸라기만 날리는 곳이 되어 있어요. 그 모습을 보던 재하가 심심하다는 듯 말했어요.
봄미야, 우리 고기 잡고 놀던 강가에 가보자.
강물이 얼어서 고기를 볼 수 없다고 말하려는 봄미의 말을 듣지도 않고 벌써 재하는 달려가고 있어요. 꽁꽁 얼어버린 강을 바라보며 재하가 시무룩해졌어요.
고기가 다 어디로 갔어? 다 없어졌어? 아니야, 물속에 있어. 물속에? 그래, 강물에 얼어서 안 보이는 거야. 며칠 전에 아빠랑 얼음을 깨보니까 물고기가 보였거든? 그렇구나. 봄에는 산에도 강에도 재미있는 놀이터가 많이 있었는데 겨울에는 아무것도 할 게 없네. 심심해.
왜 할 것이 하나도 없어? 하하하하. 아빠가 기분 좋게 웃으시며 무언가를 들고 오셨어요.
이게 뭐예요?
이건 썰매란다. 아마 스키장보다 더 재미있을걸? 재하와 봄미가 시큰둥하게 바라보자 아빠가 시범을 보이셨어요. 자, 한번 해봐. 썰매 위에 앉아서 썰매봉으로 얼음을 지치자 내 썰매가 앞으로 나갔어요.
어, 오, 오, <laughs> 봄미야, 이거 재미있는데? <laughs>
봄미와 재하는 재미있게 얼음 썰매를 탔어요. 얼음 썰매를 타다 보니 차갑기만 하던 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지고 몸에서 열이 났어요. 어때? 재미있지? 춥다고 방 안에만 있는 것보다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썰매를 타니까 기분이 좋아졌지?
네.
내일은 뒷산에서 아빠와 함께 겨울놀이를 하기로 했어요. 어서 내일이 왔으면 좋겠어요.